토라포션 성경읽기입니다. 쉐미니 아쩨렛 제8일 거룩한 집회 신명기 14장 22절에서 16장 17절, 열왕기상 8장 54절에서 66절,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너는 매년 밭에서 나오는 네 씨의 모든 소산의 십일조를 드려야 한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그의 이름을 거하게 하시려고 택하신 그곳에서 네 곡식과 단 포도주와 기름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들의 십일조를 먹어야 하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모든 날 동안 배우기 위함이다. 그러나 참으로 그 길이 네게서 멀어 네가 그것을 들고 갈 수 없을 때 곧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그곳이 네게서 멀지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셨을 때 너는 은으로 십일조를 드려야 한다. 너는 은을 네 손에 묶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그곳으로 가야 한다. 그리고 너는 너 자신이 원하는 모든 것, 곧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너 자신이 요청하는 모든 것을 그 은을 주고 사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거기서 먹고 너와 네 집은 기뻐해야 한다. 네 성문들 안에 있는 레위인을 너는 저버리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너와 함께 나눌 몫도 유업도 없기 때문이다. 3년째 말에 너는 그 해에 난 네 소산의 모든 십일조를 다 꺼내어 네 성문들 안에 두어야 한다. 네 성문들 안에 너와 함께 나눌 몫이나 유업이 없는 레위인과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가 와서 먹고 배부를 것이다. 그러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네 손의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다. 7년째 말에 너는 면제를 행해야 한다. 면제의 일은 자기 이웃에게 빌려준 대여금을 모든 채권자가 면제하는 것이다. 여호와의 면제가 선포되었기 때문에 자기 이웃이나 형제에게 빚을 독촉하지 말아야 한다. 이방인에게 너는 독촉할 수 있다. 그러나 네 형제에게 꾸어준 대여금은 네 손이 면제해야 한다. 궁핍한 자가 네 안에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것을 차지하라고 네게 유업으로 주신 그 땅에서 네게 정녕 복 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오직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정녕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기만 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네게 복 주실 것이다. 네가 많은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않을 것이며 네가 많은 나라를 다스릴지라도 그들은 너를 다스리지 못할 것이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네 땅, 곧 네 성문들의 한 곳에 네 형제 중 한 명이 궁핍하다면 너는 네 마음을 딱딱하게 하지 말아야 하며 궁핍한 네 형제에게서 네 손을 움켜쥐지 말아야 한다. 너는 그에게 네 손을 정녕 펴야 한다. 그리고 그에게 부족한 그의 부족함을 충분하게 너는 정녕 꾸어주어야 한다. 너는 네 마음에 불량한 생각이 있지 않도록 주의하여라. 제7년 면전년이 가깝다고 생각하여 네 눈이 네 형제인 그 궁핍한 자에게 악해지고 네가 그에게 부족함을 주지 않아 그가 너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으면 네게 죄가 있을 것이다. 너는 그에게 정녕 주어야 하며 네가 그에게 줄 때 네 마음이 악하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이 일 때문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일과 네 손이 수고하는 모든 것에 복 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참으로 궁핍한 자가 그 땅 안에서 그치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네게 명령한다. 너는 내 땅에 있는 네 형제 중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정녕 펴야 한다. 네게 네 형제 이브리 남자나 이브리 여자가 팔려서 그가 6년 동안 너를 섬겼으면 7년째에 너는 내게서 그를 자유롭게 보내야 한다. 너는 내게서 그를 자유롭게 보낼 때 빈손으로 보내지 말고 네 양떼와 타작마당과 포도 짜는 틀에서 그에게 넉넉히 주어야 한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신 것을 너는 그에게 주어야 한다. 너는 내가 미스라임 땅에서 종으로 있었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구속하신 것을 기억해야 한다. 그러므로 내가 오늘 이 일을 네게 명령한다. 그러나 그가 너와 네 집을 사랑하여 너와 함께 있는 것이 그에게 좋기 때문에 그가 내게 내가 당신에게서 나가지 않겠습니다 하고 말하면 너는 송곳을 취하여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어야 한다. 그러면 그는 네게 영원한 종이 될 것이다. 네 여종에게도 너는 그렇게 행해야 한다. 내가 네게서 그를 자유롭게 보낼 때 네 눈이 어렵게 여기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네 종은 6년 동안 품꾼의 2배만큼 섬겼기 때문이다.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행하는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다. 네 소나 양으로부터 낳아지는 처음 난 수컷을 모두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거룩하게 구별해야 한다. 너는 네 소의 첫 수컷을 부리지 말아야 하며 네 양의 첫 수컷을 털 깎지 말아야 한다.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택하신 그곳에서 너와 네 집은 매년 그것을 먹어야 한다.
그것에 흠이 있을 때, 곧 다리를 절거나 보지 못하거나 어떤 나쁜 흠이 있을 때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 드리지 말아야 한다. 그러나 부정한 자와 정결한 자가 함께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처럼 네 성문들 안에서 너는 그것을 먹을 수 있다. 단 그 피는 네가 먹지 말아야 하니 땅에 물처럼 부어야 한다. 아빕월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을 지내어라. 왜냐하면 아빕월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밤에 미스라임으로부터 너를 나오게 하셨기 때문이다. 너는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거하게 하시려고 택하신 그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양과 소로 유월절 제사를 드려야 한다. 너는 그것과 함께 유교병을 먹지 말아야 하고 7일 동안 그것과 함께 무교병, 곧 괴로움의 빵을 먹어야 한다. 왜냐하면 급히 너는 미스라임 땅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이는 미스라임 땅에서 네가 나온 날을 네 평생 기억하기 위함이다. 7일 동안 네 모든 경계 안에서 누룩이 네게 보이지 말아야 한다. 그리고 첫날 저녁에 네가 제사 드린 고기를 아침까지 두지 말아야 한다. 너는 유월절 제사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성문 중 한 곳에서 드릴 수 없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거하게 하시려고 택하신 그곳에서만 저녁에 유월절 제사를 드릴 수 있으니 네가 미스라임에서 나오던 시각 해질 때 드려야 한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그곳에서 구워 먹어야 한다. 그리고 너는 아침에 네 천막으로 돌아가야 한다. 6일 동안 너는 무교병을 먹어야 한다. 그리고 7일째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회가 있으니 너는 어떤 일도 하지 말아야 한다. 7주를 너는 세어야 한다. 서 있는 곡식에 낫을 대기 시작하는 날부터 너는 7주를 세기 시작해야 한다. 그리고 너는 내가 드리는 내 손에 넉넉한 자원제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칠칠절을 지내야 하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는 대로 지내야 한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기뻐해야 한다. 너와 네 아들과 딸과 남종과 여종과 네 성문들 안에 있는 레위인과 네 가운데 있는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거하게 하시려고 택하신 그곳에서 기뻐해야 한다. 그리고 너는 내가 미스라임에서 종이었다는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들을 지켜 행해야 한다. 너는 네 타작마당과 네 포도 차는 틀에서 소출을 거둘 때 초막절을 7일 동안 지내야 한다. 너와 네 아들과 딸과 남종과 여종과 네 성문들 안에 있는 레위인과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는 내 명절을 기뻐해야 한다.
7일 동안 너는 여호와께서 택하신 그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 명절을 지내야 한다. 왜냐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산과 네 손의 모든 일에 복 주셔서 너는 기뻐할 뿐이기 때문이다. 1년에 3번 네 모든 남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그가 택하신 그곳에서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나타나야 한다. 여호와 앞에 빈손으로 나타나지 말고 각 사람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복에 따라 그의 손에 예물을 가지고 나타나야 한다. 열왕기상. 실로모가 이 모든 기도와 간구를 여호와께 기도하기를 마치고 그의 무릎을 꿇고 그의 손을 하늘로 펼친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났다. 그가 서서 이스라엘 온 공동체를 축복하며 큰 소리로 일렀다. 여호와를 송축합니다. 그가 말씀하신 모든 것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안식처를 주셨으며 그의 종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셨던 그의 모든 좋은 말씀 중 하나도 떨어지지 않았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시여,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셨던 것처럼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를 떠나지 마시고 우리를 버리지 마십시오. 우리의 마음을 그에게로 향하게 하시며 그의 모든 길로 가게 하셔서 그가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그의 명령들과 규례들과 법규들을 지키게 하십시오. 제가 여호와 앞에서 간구한 이 말들이 낮과 밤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셔서 그의 종의 재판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의 재판을 날마다 행하십시오. 그러면 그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 그분만 하나님이시며 그분 외에는 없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너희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완전하게 되어 이날처럼 그의 규례대로 걸어가서 그의 명령들을 지키기를 바란다. 왕이 온 이스라엘과 함께 여호와 앞에서 희생제물로 제사드렸다. 실로모가 여호와께 소 22,000마리와 양 12만 마리를 잡아서 화목 희생제물로 드렸다. 왕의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집을 봉헌하였다. 그날에 왕이 여호와의 집 앞에 있는 그 뜰 가운데를 거룩하게 하였다. 왜냐하면 여호와 앞에 놋 제단이 그 올림제물과 곡식제물과 화목제물의 기름을 담기에 작아서 그가 거기서 올림제물과 곡식제물과 화목제물의 기름을 드렸기 때문이었다. 그때 실로모가 모든 이스라엘 곧 르보 하맛에서 미츠라임 와디까지의 큰 공동체와 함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7일과 7일 곧 14일 동안 명절을 지내었다. 8일째에 그가 그 백성을 보내니 그들이 왕을 축복하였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그 모든 선함 때문에 그들이 자기들의 천막들에 기쁘고 좋은 마음으로 갔다. 요한계시록. 그리고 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다. 참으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떠났고 바다도 이미 없었다. 그리고 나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것을 보았다. 마치 자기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신부처럼 준비하였다. 나는 보좌에서 나는 큰 소리를 들었다. 이르기를 보라, 하나님의 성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을. 그분께서 사람들과 함께 거하시고 사람들은 그의 백성이 되리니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다. 그분께서 그들의 눈에서 눈물을 씻기시리니 다시는 죽음도 애통도 부르짖음도 고통도 없을 것이다. 참으로 처음 것들은 다 떠났다. 보좌에 앉으신 분이 말씀하셨다. 보라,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만든다. 그리고 그가 말씀하셨다. 기록하여라. 이 말들은 신실하고 참되다. 또 그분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다 이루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니 처음과 마지막이다. 나는 목마른 자에게 생명의 샘물을 값없이 줄 것이다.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하리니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될 것이다. 그러나 겁쟁이들과 불신자들과 가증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마술하는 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쟁이는 불과 유황이 타는 못이 그들의 몫이니 이것이 둘째 죽음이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재앙이 가득히 담긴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한 명이 내게 와서 말하였다. 이리로 오너라. 내가 네게 어린 양의 아내인 신부를 보여줄 것이다. 그리고 그는 영 안에서 나를 크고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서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것을 내게 보여주었다. 그 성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졌으며 그 성의 빛은 보석 같았으니 맑은 자수정과 같았다. 그 성은 크고 높은 성벽이 있었고 12문이 있었다. 그 문들에는 12천사가 있었으며 이름들이 쓰여 있었으니 그 이름들은 이스라엘 자손의 12지파의 이름들이었다.
동쪽에 세 문, 북쪽에 세 문, 남쪽에 세 문, 서쪽에 세 문이 있었다. 그리고 성벽에는 12 기초석이 있었고 거기에 어린 양의 12 사도의 이름들이 적혀 있었다. 그리고 내게 말하던 그 천사는 그 성과 그 성문들과 그 성벽들을 재려고 금 측량자를 가지고 있었다. 그 성은 정사각형이었고 그 길이와 너비가 같았다. 그가 측량자로 그 성을 재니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똑같이 12,000 스타디아였다. 그리고 그가 그 성벽을 재니 사람의 치수 곧 천사의 치수로 144 암마였다. 그 벽의 자재는 자수정이었고 그 성은 순금인데 마치 맑은 수정 같았다. 그 성벽의 기초는 온갖 종류의 보석들로 단장되었으니 첫째 기초석은 자수정, 둘째는 사파이어, 셋째는 마노, 넷째는 에메랄드, 다섯째는 벽옥, 여섯째는 홍옥수, 일곱째는 녹주석, 여덟째는 청금석, 아홉째는 귀감람석, 열째는 루비, 열한째는 호박, 열두째는 수정이었다. 12문은 12 진주였고 각 문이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었다. 그 성의 거리는 순금이었고 투명한 유리 같았다. 그리고 나는 그 성 안에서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의 어린 양이 바로 그 성의 성전이시기 때문이었다. 그 성은 해나 달이 빛을 비출 필요가 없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그 성을 밝혀주고 어린 양이 그 성의 등불이시기 때문이었다. 이방 나라들이 그 빛 가운데로 걸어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신들의 영광을 그 성으로 가져올 것이다. 그곳에 밤이 없어서 그 문들은 온종일 닫히지 않으리니 그들이 그 이방 나라들의 영광과 존귀를 그 성으로 가져올 것이다. 그러나 부정한 것은 어떤 것도 그 성으로 들어오지 못한다. 가증한 일이나 거짓을 행한 자도 들어오지 못하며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올 것이다. 아멘.